자, sports and technology go hand in hand. 스포츠와 기술이 함께 갑니다. Every athlete try to run faster, jump higher, or become stronger. S 빼줘야겠죠? 자, A, B, or C로 연결되는 거야. 그러니까 to부정사에 걸리니까 다 동사원형. 자, 모든 사람들은, 모든 운동선수들은 더 빠르게 달리려고, 더 높이 점프하려고, 더 강해지려고 노력합니다. Since the late twentieth century, 이십 세기 late 이럴 때는 후반, 후반 이래로 athletes have been actively taking advantage of the progress in science and technology. 자, 여기가 동사고요. Take advantage of는 무엇을 활용하다. 그러니까 이게 목적어라는 얘기야. 숙어니까. 그러니까 능동 들어가는 게 당연하겠죠. 자, 적극적으로 이걸 과학과 기술에서의 발전을 활용해 왔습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To achieve their goal. 그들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Now 이제 technology is taking sports to another level. 이제 기술이 스포츠를 또 다른 수준으로 데려가고 있습니다. Technology affects how players are trained. 테크, 예, 기술은 영향을 끼칩니다. 어떻게 선수들이 훈련되는지, 어, 그리고 어떻게 규칙들이 집행되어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청중들이 즐기는지 경기를. 목적어 있네. 능동 들어가야죠. 자, and how the public exercise. 그리고 어떻게 대중들이 운동하는지. 음. 이거는 자동사야. 자, at the start, at the start of the twenty, uh, twenty fourteen twenty, uh, twenty fifteen National Basketball Association season, 그러니까 미국 엔비에이를 얘기하는 거죠. 이천십사 이천십오 년 시즌 시작에 Golden State Warriors were not viewed as an athlete, 어, elite team. 자, Golden State Warrior 팀 이름이에요. 얘네들은 보아지지는 않았습니다. 엘리트 팀으로서. 그러니까 겁나 강한 팀으로 보아지진 않았다라는 얘기지. 이거는 목적어가 없어요. 이건 전명구지. as 이렇게 들어가는. 그러니까 수동태가 들어가 줘야겠지. 자, they won their last championship forty years ago. 그들은 사십 년 전에 그들의 마지막 챔피언십을 이겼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something, 그때 무언가가 일어났습니다. 이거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수동태를 쓸 수 없죠. They began to win game after game. 그들은 game after game 계속해서 이기기 시작했습니다. Their defense improved. 그들의 방어는 향상되었고, 이거 자동사로 쓴 거야. 그리고 공격도 향상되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더 적은 선수들이 suffer from injury, 부상으로 고통당했습니다. 이 suffer는 suffer from까지 보통 외우는데요. 자동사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요거는 좀 외워야 돼. 뭐뭐로부터 고통당하다. 어, 뭐뭐 당하다니까 수동 아닌가요? 원래 suffer가 고통당하다야. 그러니까 이거는 왜 암기해야 되는 동사이기도 해. 시험에 잘 나온다. 자, 모든 사람은 궁금해 했습니다. 여기 뒤에 나오는 이쪽 부분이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능동태를 쓰는 게 맞다는 거야. 자, what had happened then? 무엇이 그들에게 일어났을까? It was new training suit. 그것은 새로운 훈련 어 수트, 그러니까 옷이었습니다. 뭐가? 자, 여기는 it is that 강조 구문을 사용을 한 거고 they changed the team. 그 팀을 바꾼 건 it was not just an ordinary suit, of course. 그 당연히 그것은 그것은 단지 일반적인 옷이 아니었습니다. The new suit was a smart suit. 그 새로운 수트는 어, 스마트 수트였습니다. 아이언맨인가? That was connected. 재미없었냐? To a mobile app. 모바일 어플에 연결되어 있는 스마트 수트였습니다.